안녕하세요. 두바퀴로써니입니다. 제 새로운 애마 휠러 호크와 함께 공주백제 그란폰도 135km를 무사 완주하고 이번 주에는 이제 UCI MTB 월드시리즈 전초전 및 아마추어 동호인 축제가 용평에서 열리거든요. 그래서 정비를 받기 위해 서산 프로바이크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chainring을 교체하고 chainring 교체하면서 체인도 교체하고 그리고 쇼크 에어도 체크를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모나용평 산악자전거 대회 답사를 다녀왔습니다. 이제 그에 대한 영상인데요. 그렇게 큰 난이도는 없는 정말 싱글이 한 짧은 싱글 3개 그리고 넓은 그런 이제 잔디밭 풀이 이렇게 있는 그런 uphill을 오르게 됩니다.
빨리 가지 말고 노면하고 이런 거.
오르고 이제 노면이 비가 와가지고 노면이 젖어 있었어요.
지금 가면은 저기 uphill은 저기.
그래서 조금 슬립이 이렇게 약간 uphill을 올라갈 때 슬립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휠러 자전거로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첫 테스트인데 이제 두 번째 적응이죠.
대박. 와.
한 번은 도로를 탔고 이제는 정말 이제 산악, MTB 하면 정말 산악이잖아요.
미끄러, 와, 대박이다. 미끄러운데 간다.
그래서 산을 용평 대회를 위해서 이제 갔는데 너무 재밌게 잘 탔고 그리고 이제 정비를 너무도 잘 봐주셔가지고 휠러 체험을 했는데 역시 uphill에서 잘 나가는 느낌이고 다운에서도 안정적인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와, 대박.
동네 산을 짧게 탔을 때는 이제 에어가 너무 빵빵하니까 이게 이제 다운할 때 이게 너무 딱딱하니까 제가 몸으로 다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에어 체크를 했고 제대로 했고요. 그랬더니 확실히 부드럽고 쇼크이 부드럽게 잘 이제 다운 칠 때 내려가면서 그래서 안정적인 포지션을 취할 수 있었고요. 사용하면 할수록 좋네 하는 건 네, 이번에 새로 출시된 신형 시마노 di2. 확실히 변속이 빠릅니다. <laughs> 그래서 부드러운 변속에 좀 더 효율적으로 라이딩을 할 수 있었답니다. 이번 주 부산에서도 대회가 있는 걸로 아는데요.
들어가.
아무튼 저는 MTB 대회를 갑니다.
여기는 상관없어, 들어가.
<laughs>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주말에 대회 가시는 분들 안전하게 정말 다치지 마시고 라이딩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무 뿌리 하지 말고 오른쪽으로 쑥.
항상 두바퀴로써니를 응원해주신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더러워진 자전거, 기름똥 잔뜩 묻은 체인 어떻게 관리하고 계시나요? 저는 대림의 디에로 멀티 클리너 티슈랑 degreaser로 체인을 닦아주고 마무리로 바이크 체인 오일로 도포해주면 정말 부드러운 페달링을 경험하시고 자전거를 또 오랫동안 잘 관리하시면서 라이딩을 하실 수 있답니다. 두바퀴로써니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판매 중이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래 링크 걸어둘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